탕평증이 필요하다고. 오늘 좀 추석이라 좀 같이 하는 거 좀 하고 싶어서. 근데 뭐 딱히 할 게 없어, 추석 때는. 바로 점수 먹을게요. 뭐지? 바로 괴물이? 아, 이제야 렉이 안 걸리네. 이게 2랭 없이 하면 엄청 빨리 올 수. 근데 1랭 되면 만약에 시즌이 끝나잖아요. 이거 보니까 뭐 한 달에 한 번씩 끝나는 것 같은데 1랭으로 마감하면 뭐 줘요? 뭐 주는 거 있어? 뭐 점수를 더 주나? 아무것도 없지 않나? 아무것도 없어. 그냥 기분만 좋아? 하나도 안 줘요? 그래? 뭐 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럼 1랭 찍는 건 무리고 올랭할 수 있다는 가능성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가 점수에만 매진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저 사람 걸려 다쳤어? 필요 없어. 다쳤든지 말든지 나랑 상관없어. 구했을 때 이득만 있을 때만 살려준다. 정말 so cool하고 냉정하게 갑니다. 냉정하게 갈게요. 냉정하게. 침착하게. 약간 렉이 있나? 어? 다쳤다. 바로 가주세요. 바로 발전기 해주세요. 요 앞에 있구나. 덤만해. 하필 또 지하냐? 구할 수 있으면 또 구하는 것도 점수 많이 줘서 괜찮거든. 하필 지하야. 게다가 덫이야. 저건 못 구해. 이거 되게 스킬 체크 존이 좁아졌다? 기분 탓인가요? 봐봐. 배터리 스킬 존 되게 좁아지지 않았나요? 너 나갔네. 요즘엔 처음에 걸리면 나가는 게 유행인가봐. 엄청 좁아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아, 괴물퍽인가? 괴물퍽 중에 그런 거 있어. 저 좁게 하는 거. 저런 퍽 있어요. 근처에 있으면 좁아지는 거. 봐봐. 다시 넓어졌어. 그러니까 지하 근처 배터리니까 발전기니까 넓어졌죠. 다시 보이시죠? 이거 다쳤다. 아마 재미 위주 한번 가볼까요? 저기 걸릴 것 같거든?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내려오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시끄러워? 도대체 하는데. 내려온다 이거. 역시 소리를 좀 들을 줄 아는 살인마구만. 좀 할 줄 아는 살인마네. 오케이, 재밌어지겠어? 빨리 도망가 일단. 아, 이거 아니야. 아! 아! 아, 사람 살려! 아! 아! <laughs> 너 여기 뭐 덫을 이런 데다 설치해놨냐 너는? 뭐 사이드에다가 이렇게 설치해놨어? <laughs> 아, 이 자식 이거. 아, 이번 판은 안 되나? 좀 덫을 잘 설치해놨네요. 그치, 한 명 있어서 구해로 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오, 아, 까비. <laughs> 아, 구하는 줄 알았네. 전우님 믿을만해 구해줄 것 같아, 그쵸? 견자단 딱 한 번만 합시다, 한 번만. 피, 반피 남았습니다. 저 설치를 좀 이상하게 했거든? 이거 구할 수 있는데. 그냥 와서 구하면 돼. 봐봐, 너무 앞에다 설치했어. 네, 그냥 오시면 돼요. 침착하게. 근데 괴물 오거든? 침착. 좋았다. 바로 튀어주세요. 어? 괴물이 앞에 있다는 얘기? 헉, 괴물 여기 있었어. <laughs> 살려줘! 살려! 아, 못 받는 줄 알았는데. 어머, 괴물 거기 있냐? 내가 가는 쪽에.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어. 도망치기를 기다리고 있었어. 어차피 빨리 죽이면 없거든. 일부러 도망가서 잡기를 원했어. 그렇지, 후레쉬 좋다. 시간 끌어. 그래, 그겁니다. 좋습니다. 앙! 바로 뛰어주셈. 어디로 도망가냐 근데? 도망에 성공해야 한다. 여기 지하다. 여기서 근처에서 잡히면 끝장이야. 엄청 멀리 멀리 가야 해.
괴물 안 쫓아오는데? 괜히 소리 낼 필요 없다. 침착하게 더욱더 쭉쭉 나가. 쭉쭉 쭉 치고 나가요. 쭉쭉. 엄청 멀리 멀리. 더 조심하고. 됐다. 나도 도망쳐놨는데 벌써 두 번이야. 지금 다른 사람 당하고 있어. 다른 사람이 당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쯤 여기 갈고리 모두 박살내도록 하겠습니다. 괴물 퍽 4개야 이거. 누님 좀 다쳤는데? 후레쉬 잡힌 거 아니냐고? 그랬을 것 같아. 나랑 상관없어. 저 사람도 점수 먹으려고 구한 걸 거야. 구하지 않는다. 점수를 위해서. 인성 갑니다. 인성 플레이. 그러면 어뜸? 헉! 진짜 쓰러졌어. 일로 올 것 같거든? 빨리 여기 뽀개자. 여기 덫인가? 저 앞에 있는 거? 일로 와서 여기 걸 거야. 빨리 빨리. 누님이 오기 전에 내가 이 덫을 뽀갠다면 누님이 일로 와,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빨리! 걸기 전에! 어쩔 수 없이 은혜를 갚아볼까? 은혜 갚았습니다, 누님! 누님, 전 은혜 갚았어요. 잊지 마시오. 이 약 물어, 이 약 무는 거 확 꼈어. 야, 앞에 있어, 앞에. 소리 안 난다, 그쵸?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야지만 소리가 안 나나 보네. 퍽 불 들어오는 거 보니까. 덫이 설치되는 덧막이 때문에 이동할 때도 좀 조심해줘야 돼. 무브할 때 조심해줘야 된다 이 말이죠. 요런데 약간 여기서 걸렸거든? 조심해. 여기 덫 아직도 있는 거 아니야? <gasps> 있어요! 뭐 있어요! 아, 덫이 아직도 있어. 아닌가? 걸린 덫인가? 일단 뽀개버려 그냥. 다시는 못 쓰게 만들어버려. 다시는 재활용을 못하게 만들어버리라고. 아까 걸린 덫이야. 아까 다시 주술 수 있는 덫. 이 덫도 이제 맵마다 한계가 있거든. 그래서 다 없애버리면 전혀 덫 못 씀. 덫 뽀개는 거 봤나 보다 괴물이. 등잔 밑이 어두운 법이죠. <gasps> 피 엄청나. 피 왜 이렇게 많이 나지? 피퍽인가봐. 피퍽. 피를 볼 수 있나?
침착하자. 빨리 좀 일단은 좀 치료 좀 받아야 되는데. 괴물의 성격을 보아하니 사이드에 덫을 많이 설치하는 스타일이야. 조심해야 돼. 정면으로 다니자. 큰 길로만 다니. 앞쪽에 괴물이 있다는 얘기. 노랫소리가 점점 커질라 해. 이 앞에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어글 좋았고요. 어글. 어글 끌렸을 때 괴물이 저쪽으로 무빙을 했을 때 그때 여기를 좀 돌려놓는다. 핫! 발전기 점수가 얼마 안 되네요. 좀만 하면 이제 죽어도 점수 오르. 아마! 아, 이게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컨트롤이 좋지가 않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걸어서 갑니다. 지금 날 보고 있거든요? 날 봤어. 아, 날 못 본 것 같은데? 아, 지금 봤다. 고양이 불 들어왔어요. 침착하게. 달리쌤 런! <laughs> 딱 가는 척 하면서 다시 내 뒤에 아! 이런 갈고리 없기를 바란다. 아, 절로 돌 줄 알았는데. 여기 하나 갈고리 없어. 없지? 없어라! 없어! 이형! 없죠? 없죠? 갈고리가 없단 얘기요. 좋았다. 도망가. 날 버렸어. 갈고리가 없기 때문에 나를 이용해서 노리겠다 이거요. 애들이 다 너무 멀리 있는데? 나 보이겠지? 가까이 있어야 보이는데? 자, 일단 여기서 리커버리 좀 해놓을까요? 괴물 여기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일단 리커버리 채워놓고 움직입시다. 지금 날 이용하는 거야, 지금. 어디 서 있을 것 같아. 그거 나 죽을 수도 있어, 그리고. 너무 안 구해주면 죽어. 피 많이 나서. 벌써 좀 약간 반피인데? 얘들아! 여기야. 뭐지? 괴물 어딨지? 저 앞에 있는데, 괴물? 나 가야겠는데, 애들한테? 다 걸어다닌다, 그쵸?
지네들끼리 만났어. Find help. 됐다, 다 짰다. 이제 find help 하면 돼요. 여기요! 여기, 여기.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아, 보이나? 검은 누님은 보이나요? 멀리서 이렇게 치료돼 있으면? 나이스, 감사, 감사. 딱 맞춰서 오는데? 보고 있었나봐. 알고 있었나봐. 좋았다. 다시 한번 시작해보죠. 다 보여. 원래 근처에 와야 보이는 거 아닌가? 여기 갈고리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걸리면 괜찮아, 오히려. 괴물 그 앞에 있다는 얘기. 누님! 아, 피했다, 요스! 누님 달리셈. 깜짝이야. 나 대신 누님이 맞았다. <laughs> 다행이야. 난 괜찮았어. 발전기 하나 남았거든요? 어딨지 발전기? 빨리 발전기나 해야겠다. 발전기 점수만 좀 쌓으면 될 것 같은데? 저기 있다, 발전기. 엄마? 요 앞에 괴물 있어. 저 앞에. 저기 앞에. 뭐야? 후레쉬야? 괴물 오른쪽. 오른쪽에 괴물 있어요. 노래소리가 커진다. 어? 뭐야? 여기 트랩 있었어. 와, 나 걸릴 뻔했어. 바로 옆에 <laughs> 트랩 있었어. 이럴 수가. 나 당할 뻔. 와, 약간만 움직였어도 나 걸릴 뻔했어. 저거 뽀개버리자, 저거. 다시 못 죽게. 아, 여기 있었어? 여기? 여기 아닌가? 여기, 여기. 여기 있었죠? 응, 뽀개버려. 와. 여기서 보고 있다가 딱 오른쪽 갔으면 걸릴 뻔했네. 운이 좋았어. 약간 사이드에 까네요, 일부러. 원래 돌잖아요, 이렇게. 사이드에 걸리게 하려고. 나 이제 탈출만 하면 점수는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발전기를 안 돌려도 된다 그 말입니다. 네, 발전기는 저 누님들한테 맡기고 저는 아무것도 안 하도록 갈고리나 하자. 더 안전한 갈고리. 일본 애들도 걸릴걸요 아마. 근처 같이 걸릴걸? 다른 누님들 다 어딨지? 다 눈치 보고 있나? 근데 지하 근처에서만 안 잡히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다. 바로 문 열죠. 아, 안 통하네. 괴물 이쪽으로 오고 있다. 아! 아! 이쪽으로 오고 있어! 누님! 누님 어디 갔어? 누님! <laughs> 문 열고 있는 거 아니었어요? 뭐. 살려줘! 누님 문 열고 있었는데 분명히! 아, 도망가야 돼. 누님! 괴물 와요! 괴물 온다고! 아! 누님 여는데 성공하겠다. 내가 시간 버텼기 때문이지. 누님 열으셈. 계속 어그로 끌고 있어. 아, 열었지? 열었지? 열은 느낌 그대로 샷건! 깔깔깔깔깔. 안 열었어. 누님 도망갔네. 누님 살려주십시오. 누님. 아! <laughs> 괜찮아. 여기 갈고리 없거든요? 갈고리 없어. 갈고리 없어. 여기 갈고리 없어. 근처에 갈고리 없다고. 난 살 수 있어. 난 점점, 뭐야? 갈고리 하나 남았나? 아니고요. 그래서 기어서 간다. 기어서 전원까지. 빨리 빨리 빨리. 누님 오라고 하고 있어. 더 대체줘. 좋다. 다 왔다. 좀만 가면 된다. 괴물 어디지 녀석? 아, 괴물 나 쫓아오고 있거든요? 여기 또 숨어있어. 누님 어그로 지립니다. 좋습니다. 한방퍽 아니야? 한 대 맞았네. 한방퍽은 아니구만. 아, 젠장. 나 일로 나가야 되는데. 나 못 찾았어. 나 못 찾았어. 발전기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릴걸? 어딨지 괴물? 나가자. 나가라. 유격, 유격.
유격, 유격. 자, 됐다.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좋다. 간다. 간다. 나 피가! 너 피가! 너 피가 없어! 야! 아! 아! 여스맨. 아, 죽을 뻔했네. 그냥 나가면 바로 집기 당하면 난 죽어. 피가 없어서. 좋았다. 싼 것만 올려, 싼 것만. 싼 것만 올리면 올라간대. 5천, 5천. 후레쉬 필요 없으니까 이거 올리자. 36, 40까지 얼마 안 남았다. 이거 뭐지? 이거 일단 찍어야 돼. 깨비쭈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8년까지 가볼 수 있을 것 같다고? 아, 당연하죠 뭐. 아니, 점수는 뭐 그냥 신경 안 써서 한 거지 뭐. 올릴라 하면 뭐 올리지.